여러분 안녕하세요. 믿고 따라하는 베이킹 도쿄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그 스물두 번째 이야기로 핫케이크 믹스를 이용하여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코코아 쉬폰 케이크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핫케이크 믹스로 구웠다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촉촉하고 부드러우며 진한 코코아 향이 느껴지는 본격적인 쉬폰 케이크인데요. 실패 없이 구워내는 포인트를 중심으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 믿고 따라하는 베이킹 도쿄 아줌마의 각종 레시피는 아래 더보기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 먼저 오븐을 백칠십 도로 예열해 둡니다. 그리고 계란을 준비할 건데요. 계란 노른자 세 개와 계란 흰자 다섯 개를 준비합니다. 가정에서 구울 때에는 편리함과 경제적인 이유로 저는 가능하면 계란 노른자와 흰자의 개수를 똑같이 맞추어서 레시피를 구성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오늘은 핫케이크 믹스와 유분이 많은 코코아 파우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반죽을 섞을 때 머랭이 급속하게 꺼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머랭이 꺼져도 쉬폰 케이크가 부풀 수 있도록 계란 흰자의 양을 늘려서 충분한 머랭을 만들 수 있는 레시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남은 계란 노른자 두 개의 활용법은 다음 시간에 수제 아이스크림 만들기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놓은 계란 흰자 다섯 개는 머랭을 만들 때까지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 둡니다. 그리고 우유 삼십 그램, 끓는 물 삼십 그램을 함께 계량하여 액체 재료를 따뜻한 상태로 준비해 둡니다. 일반적으로 액체 재료는 우유를 사용하는데요. 오늘은 핫케이크 믹스에 탈지 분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액체 재료의 반은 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핫케이크 믹스 육십삼 그램과 코코아 파우더 이십이 그램을 함께 계량하여 놓습니다. 홈메이드 핫케이크 믹스 만드는 방법은 그 첫 번째 이야기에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자세한 레시피는 아래 더보기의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홈메이드 핫케이크 믹스가 없으시면 시중에서 판매하는 핫케이크 믹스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계란 노른자 세 개에 설탕 삼십 그램을 넣고 핸드믹서로 섞어줍니다. 계란의 노란색이 흐린 노란색이 되고 반죽이 조금 되질 때까지 약 삼 분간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식물성 기름 사십 그램을 넣고 섞어준 후 함께 계량해 놓은 우유와 물 육십 그램을 넣고 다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계량해 놓은 핫케이크 믹스와 코코아 파우더를 체에 쳐서 넣고 거품기로 저으면서 섞어줍니다. 일반적으로 케이크 반죽은 글루텐이 생기지 않도록 고무주걱으로 살며시 섞어주는데요. 쉬폰 케이크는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이 필요한 케이크라서 글루텐이 생길 수 있도록 거품기로 돌려가며 섞어줍니다. 글루텐이란 밀가루에 물을 넣어 반죽을 하면 생기는 단백질 결합물질인데요. 빵을 드실 때 느끼시는 쫄깃한 식감은 바로 이 글루텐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글루텐은 케이크의 부드러운 식감을 방해하는데요. 그래서 케이크를 만들 때에는 단백질 함량이 작은 박력분을 사용하고 반죽도 자르듯이 살며시 해야 하지만 쉬폰 케이크의 경우에는 케이크의 탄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거품기로 힘있게 섞어서 글루텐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고무주걱으로 반죽을 정리하여 준비해 둡니다. 이제 계란 흰자 다섯 개에 설탕 육십 그램을 세 번에 나누어 넣으며 프렌치 머랭을 만들어 볼게요. 냉장고에 넣어둔 계란 흰자를 꺼내서 핸드믹서로 거품을 냅니다. 단단한 후렌치 머랭은 지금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실패 없이 후렌치 머랭을 만드는 법에 관하여는 컵케이크 만들기 편에서 자세히 설명드린 적이 있으니 아래 더보기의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거품이 단단히 올라오면 첫 번째 설탕을 넣습니다. 설탕이 잘 녹고 머랭에 윤기가 나면 두 번째 설탕을 넣고 다시 휘핑을 합니다. 두 번째 설탕이 다 녹아 머랭에 윤기가 나면 마지막 설탕을 넣고 또 다시 설탕이 잘 녹고 머랭에 윤기가 날 때까지 휘핑을 하여 단단한 프렌치 머랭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위스커로 살짝 저어서 머랭을 정리하고 계란 노른자와 가루 재료를 넣어 준비해둔 반죽에 머랭에 약 삼분의 일을 넣고 고무주걱으로 볼을 돌려가며 아래서 위로 퍼 올리듯이 섞어줍니다. 머랭과 반죽이 잘 섞였으면 남은 머랭에 반을 반죽에 넣고 다시 고무주걱으로 살며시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머랭을 모두 반죽에 넣고 또 다시 고무주걱으로 살며시 섞은 후 쉬폰 케이크 틀에 반죽을 붓고 꼬치로 반죽을 살짝 저은 후 백칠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 넣어 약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간 구워줍니다. 저는 삼십이 분 구웠습니다. 쉬폰 케이크 틀 가득 부풀어 오른 코코아 쉬폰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쉬폰 케이크는 이렇게 틀을 뒤집은 채로 식혀주어야 하는데요.
완전히 식을 때까지 이 상태로 두셔야 합니다. 반죽의 안쪽까지 잘 구워지지 않으면 식으면서 쉬폰 케이크가 틀에서 떨어지게 되니 오븐 안에서 충분히 구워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쉬폰 케이크가 완전히 식으면 케이크 윗면을 손으로 삼분의 일 정도 깊이까지 돌려가면서 누르고 밑면을 위로 올려서 케이크를 틀에서 빼줍니다. 그리고 밑면을 옆으로 들고 손으로 케이크를 돌려가며 안쪽으로 밀어서 틀에서 떼어줍니다. 쉬폰 케이크는 잘 부풀어 오르게 오븐에서 구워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전히 식은 후 틀에서 예쁘게 잘 떼어주는 것도 중요하니 케이크 틀에서 떼실 때 케이크가 부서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저는 쉬폰 케이크에 생크림에 설탕을 넣어 살짝 휘핑한 샹티크림을 올리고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보았습니다. 쉬폰 케이크 만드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은 첫째, 계란 노른자와 설탕이 흐린 노란색이 되고 걸쭉해질 때까지 섞어주는 것과 둘째, 우유와 물을 따뜻하게 준비하는 것과 셋째, 단단한 머랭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은 핫케이크 믹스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머랭의 양을 충분히 늘려서 recipe를 구성하여 보았는데요. 핫케이크 믹스를 사용하였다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촉촉하고 부드러우며 진한 코코아 향이 느껴지는 본격적인 쉬폰 케이크였는데요. 여러분도 꼭 한번 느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남은 계란 노른자 두 개를 이용하여 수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닐라, 럼 레이즌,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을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딱 어울리는 시원한 디저트가 아닐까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도쿄 아줌마에게 큰 힘이 됩니다.